놀라게 만드는 임시완 씨죠? 시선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엔 또 우리를 얼마나 놀라게 해줄지. 자, 짱 좀 보여주시겠어요? 짱! 내가 부여 짱이다. 그렇죠. 아, 3개월간 기본기를 다진 우리 임시완 씨. 임시완 씨 멋진 포즈 대단합니다. 임시완 씨. 좋습니다. 잠시 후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
제일 크게 신경을 썼던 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극과 극의 상황을 오가야 되기 때문에 그 어떤 그 격차를 어떻게 명확하게 줄 수 있을까, 그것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지만 그 본성은 또 그대로 남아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본성을 어느 것을 본성이라고 쳐서 그것을 남겨둘 것이냐에 대해서도 고민을 했었고, 그 제일 크게 극명하게 그 고민을 해본 결과 제일 크게 극명하게 좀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의상적인 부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의상적인 부분으로 극명한 그런 차이점을 좀 줘보려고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번에 그 비슷한 또래의 배우분들이 대부분이 다 많이 모였어요. 비율적으로 비슷한 또래의 배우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거기다가 특히나 또 이제 같이 고등학교 교복을 같이 입은 것 자체가 좀 그런 동질감을 주는데 굉장히 큰 많은 기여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어떠한 한 그룹에 묶여있는 그런 연대감, 그런 것들을 느끼기가 되게 쉬웠고, 그래서 그런 연대감 속에서 마치 좀 과거로 돌아가서 실제로 고등학생으로서 이렇게 <laughs> 교실 안에서 막 떠들고 웃고 떠들고 그랬던 기억들도 나고요. 실제로 고등학생 생활을 한 것 같아요. 어떤 수업이 들어간다 그러면 왠지 모르게 졸리는 느낌도 들기도 하고 참 신기하더라고요. 그런 느낌들 들고, 예.
희한해요. 예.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예.
<laughs> 뭔가 졸린 느낌이 들기도 하고.
희한하네요, 정말.
예.